이제 저는 비양도를 떠나려고 합니다. 지금 남아있는 텐트가 두 동인데 저쪽 끝에도 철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한 10동 정도 있었는데 이 텐트 제외하고는 지금 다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이 비양도 여기 이쯤에서 야영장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잤고 일로 나와서 여기가 세븐일레븐이 요 앞에 있어요. 일로 나와서 이렇게 쭉 걷다가 이제 길을 따라서 조일 사무소 지나서 지금 쭉 와서 지금 대충 중간쯤에 걸어왔습니다. 이제 하우목동 항에 가려면 여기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사실 이 조일 사무소 이쯤에 정류장이 있는데 오면서 버스는 한 대도 못 받고 일로 쭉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 20분만 더 걸어가면 하우목동 항에, 하우항 항에 도착합니다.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1코스 광치기해변 종점 스태프 찍을 때까지는 이 정도 비만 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하우목동 항에 도착했는데 이제 배가 갔습니다. 지금 시간이 9시 한 43분 정도 되는데 9시 30분에 가는 배였나 봅니다. 지금 여기 가서 배표 끊고 몇 시에 배가 떠나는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제는 우도 들어올 때는 5,000원이었는데 나갈 때는 4,500원이네요. 다행히 10시 배가 있다고 해서 아까 나간 배는 그 승객들을 태우는 배가 아니었나 봐요. 어제 못 보여드렸는데 배를 타려면 여기 승선 신고서를 작성해야 돼요. 저는 이제 우도랜드 3호를 타고 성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잘 있어 우도, 나 간다. 네, 저는 다시 성산으로 넘어왔고요. 이제 어제 못 끝냈던 시흥 광치기해변 올레 1코스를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개가 엄청 짙네요. 우도보다 더 짙어요, 여기 성산 쪽은. 오늘 와 <laughs> 일단은 올레길로 가야 되는데 지도상에 올레길로 가려면 한번 확인해 보고 이제 올레 이정표, 올레 띠 있잖아요. 간세 띠, 파랑 색깔이랑 주황 색깔, 이 이정표 띠를 찾아서 지금 가보겠습니다. 이거 성산포 항에서 나오니까 바로 있네요. 이 주차장 입구 쪽으로 나오면 바로 있으니까 저처럼 코스를 짜시는 분들은 길을 건너서 바로 이제 이 띠를 보고 가시면 됩니다. 아유, 바로 오르막길이네. 아우 씨. 잠깐 신발을 조이고요. 사방이 다 온통 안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해안절벽 위에 이렇게 헤일리 스파 호텔이라고 있는데, 야, 여기 날 밝을 때 여기 딱 숙박하면서 스파 즐기면서 딱 이거 해양 딱 바라보면은, 바다 바라보면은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여기 절벽 위에 있는 호텔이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 또 피아노가 있습니다. 비 오는데 안개 많이 끼고 이런데 다 고장나서 눌러가지도 않아요. 이거 다 뺐네. 고장이 났나? 눌리지도 않습니다. 아, 근데 뭔가 멋있네요. 해안절벽 위에 피아노 한 대가 딱 있으니까. 지금 비만 오고 바람은 세게 안 불어서 지금 우산을 펼친 거지, 만약에 바람까지 좀 심하게 불었으면은 바로 우비로 입었을 겁니다. 아직 이 우산 살 때 광주에서 우비도 같이 샀는데 아직 우비를 한 번도 못 썼습니다. 우비도 좀 무게가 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판초 우비를 사서 일반 우비가 아니라 이 가방까지 다 가릴 수 있게 큰 걸로 사가지고 좀 얘가 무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300~400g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올레길을 아주 짧게 걷지만 실제로 올레길을 이제 많이 코스를 걷게 되면은 그때는 우비를 입고 걷겠죠? 엄청 더울 텐데. 그거 생각하면 또, 너무 더운데. 우비 입으면 통풍이 안 돼가지고. 좀만 가면 이제 광치기해변 나올 겁니다. 성산은 참 쉽지가 않네요, 보기가. 아유, 저게 뭐라고 이렇게 안 보여주니. 은근 비가 많이 오네. 나 왜 이렇게 비 오는 날 많이 걷지? 여기서부터 광치기 해변이랍니다. 지금 쭉 이어져 있네요. 저는 이제 이 올레길을 따라서 이 해변을 보면서 걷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비 와도 이뻐. 그래, 비 와서 더 이뻐. 멋있어, 비 와서.
좋아. 화난 거 아니야. 좋다. 시원하다. 햇빛도 가려주고 비와서 운치도 있고 사람도 없고. 맞아, 사람도 없어. 나만의 시간이야. 너무 좋다. 지금 꺼내기 전에 안 젖게 하려고 간세 우산 받쳐놓고 지금 올레 1코스 광치기 올레, 네, 잘 찍혀 나왔고요. 올레 코스 2번 시작점이죠. 아니, 어제 걷다가 저기 성산 안 보인다고 저기 성산관문 저 다리에서 막 찡찡댔었는데 이제 여기서 잘 보이네요. 여기서 바로 친절하게 표시가 일로 가세요, 이쪽입니다. 두 개나 있네요. 두 개나. 올라가라고. 아이고, 올라가겠습니다. 10초 컷. 이거 오르는데 10초밖에 안 걸리잖아요. 이거 10초 컷. 아이고, 계단을 이렇게 <laughs> 가파르게 만들어 놨어. 아유, 정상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아우, 숨차. 여기서 좀 쉬었다 갈게요. 와, 여기 거미집 보소. 거미집이 엄청 크게 있네요. 여기서 좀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돌아서 이만큼 왔네요. 아까 저 다리 건너서 올라가서 100m 채 안 되는 거리로 일로 내려왔네요. 오늘 점심은 지은이네 밥상이란 가게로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밥을 두 공기나 먹었는데 보말 미역국을 시켰는데 기본으로 고등어 조림이 같이 나오더라고요. 고등어 김치찜, 고등어 조림, 뭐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묵은지 김치로 이제 고등어 졸여가지고 같이 나왔더라고요. 그걸로 밥 한 공기 뚝딱 먹고 또 보말 미역국, 보말 미역국에 또 밥 한 공기 먹어서 두 그릇이나 먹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10,000원. 공깃밥 추가해서 1,000원 더 받아서 11,000원 나왔습니다. 저기 너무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제주도에서 저런데 만나기가 흔치 않을 텐데 너무 잘 갔습니다. 오늘 숙소는 플레이스 캠프 제주입니다. 여기 적혀있네. 기본 48,000원에 저는 내일 아침 밥까지 신청을 해놔서 52,000원에 요금을 냈습니다. 보통 계약가 30,000원에서 35,000원 이 정도인데 그냥 국토대장정 할 때 그냥 모텔들도 50,000원 했었거든요. 거기에 비해서 잘 돼 있는 곳이죠. 프론트 데스크가 저쪽이네. 잠시만요. 멀리서 봤는데, 여기에 세탁기가 있네요. 코인 세탁기가. 방 잡고 빨리 짐 내려놓고 세탁하러 와야겠습니다. 여기 방명록이 있는데 재밌네요. 이거 읽어보니까. 세탁기 돌리러 갈 때 요거 들고 가서 좀 읽어보겠습니다. 글을 다들 방명록을 많이 써놔서 이거 한두 권 들고 가서 읽어보겠습니다. 손벌레 하기가 너무 싫어요. 귀찮더라고요. 나 집에서도 바운스 쓰는데 이거. 세탁 세제가 별도라네. 알겠습니다. 4,000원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더, 여덟. 표준. 스타트. 이제 세제를 부어야겠죠? 안돼, 안돼. 빨리 짜져라. 쓰레기통 여기 있습니다. 40분 동안 뭐 할까요? 방명록 갖고 온다고 해서 꼭 방명록 안 갖고 왔네. 이 멍청이.
라떼인데 우도 땅콩이 들어간 라떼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방금 전에 이 도너리라는 곳에서 라떼를 먹었고, 그리고 이 우측에 스프링 울프라고 해가지고 간단한 펍같이 돼 있더라고요. 이따 저녁에 여기 가가지고 그냥 감자튀김이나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 낮에 점심인데 밥을 두 공기나 먹어가지고 식사하기 좀 그렇고 그냥 간단하게 감자칩 정도? 감자튀김 정도? 살짝 그냥 음료수랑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완전 스탠다드로 이 방을 구했는데 몰랐습니다. 슬리퍼가 없는 줄. 슬리퍼를 구매를 해야 돼요. 그냥 스탠다드는. 스탠다드 플러스부터 슬리퍼를 제공한다 그러더라고요. 난 그것도 몰랐네. 아씨. 지금 밖에 나갔다 오면서 맨발로 갔다 왔거든요. 이게 젖어 있으니까 새 양말을 신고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그 양말 또 빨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깔창을 널어놓고, 진짜 깔창을 두 개 끼고 다닙니다. 제가 이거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실물을 보여드리네요. 이 깔창을, 원래 깔창, 다이소에서 산 깔창, 이게 두 개를 이렇게 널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을 닦아야 됩니다. 어? 문이 없네? 어? 왜 문이 없지? 돌아가야 되네. 문이 없어요. <laughs> 아이씨. 마운틴 듀 같은 거 팔았으면 좋겠다. 그런 거 안 팔겠죠? 오늘 저녁으로 감자튀김 먹겠습니다.